윤석열 기자 입력 2017년 10월 31일 0 8 3 7조의1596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제공 어터처블 어터 처블에서 정은지의 캐릭터 컷이 공개됐다. 출세 의욕 넘치는 검사 로 변신한 모습이 눈길을 끈다. jtbc 새 금토 드라마 어터처블 연출 조남국 극본 최진원 제작 주식회사 김종학 프로덕션 드라마하우스 측은 31일 신임 검사 서이라 역을 맡은 정은지의 현장 스틸을 공개했다. 공개된 스틸 속 정은지는 성공 욕심에 활활 불 타는 신임 검사 서이라로 변신한 모습이다. 정은지의 뒤편에 걸려 있는 법복과 쌓여 있는 서류 뭉치, 늦은 시간까지 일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 검사로서 바쁜 삶을 짐작케 한다. 또한 정은지의 폭풍 명함 뿌리기가 포착될 시선을 끈다. 고위 간부로 보이는 중년의 남성에게 명함을 건넨 정은지는 두 손을 모아 공손히 인사를 하는가 하면 능청스러운 미소로 자기 어필 중이다. 능숙한 자세를 통해 그가 아부의 프로임을 느낄 수 있다. 더욱이 정은지는 오픈카를 타고 선글라스 으로 한껏 멋을 내거리를 내달리고 있는 모습이 눈길을 끈다. 정은지는 기존의 생활 연기는 많이 했지만 검사 역할은 처음이다. 검사 역이 나오는 영상을 많이 찾아보며 그것을 토대로 캐릭터 연구에 힘써.